사가현은 한마디로 오,
침 뱉네.
플레이보이인데?
아, 그래요? 어...
이데스네. <laughs>
맥락이 없어.
오히려 귀여운 거 아니에요? 우리가 드디어 이제 관광식당에 왔습니다. <laughs>
불, 불.
근데 관광식당 치고는 소박하네요.
네.
가서 먹어볼까요? 아유, 따뜻하다. 아유, 따뜻해.
불 일 인분.
그 다음에 요 조개와 요, 요 소라 요거가 이름 섞어서 일 인분. 아, 건배할까요?
그것만
네. 아, 내가 여기서 차를 마시다니 부끄럽다. 어, 안에서 막 끓고 있어. 아, 내가 어떻게 먹어? 아이스.
아이스픽으로 찔러서.
아, 야, 이거 원초적 본능인데?
이거는 침 뱉네.
오! 뭐 비, 비옷 같은 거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언제 먹어야 되는지를 모르니까 불안하네. 먹혀 있어요? 어디? 속까지 다 익혀서 먹어라. 그럼 천천히 뭐. 조심해.
이거 벌어진다.
뜨겁진 않나요, 막?
응, 응, 응.
뜨겁다, 뜨겁다.
우리나라보다는 향이 좀 약해요.
아, 맛있구만. 음, 다 익었다. 저는 지금 얘를 노리고 있습니다. 얘를 먹을 거예요.
올.
예, 오, 예.
오, 맛있겠다, 그거. 보라.
쳐다보지 마세요, 제 겁니다.
어, 그리고 이러고 섞어서 먹으면 되지.
아니, <laughs> 작가님 이거 드시는 거 달라가지고. 혹시 이거나?
똥 부분이 아닌데도 쓴맛이 있고 그 다음에 고소한 맛이 싱싱해요. 물은 아주 좋아요. 어, 이거 먹으면 안 된다. <laughs> 엄청 짜면서 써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저 주세요. 제가 해볼게요.
장인.
장인 정신으로 해볼게요. 틈을 찾아서 칼을 집어넣는 거야.
오, 조심, 조심.
검객에. 아싸.
올.
우와.
봤죠? 고소하다.
일까요?
응. 야, 나는 역시 많이 익혀 먹은 게 애기 입맛이라 생선구이도 바짝 익은 게 좋아요. 촉촉한 거보다. 갑수 씨는 살짝 익은 게 좋죠.
저는 고기도 그렇고 생선도 약간 조금 주시한 게 좋아요. 좀 촉촉한 거.
주시한 거.
먹어봅시다. 여기 초고추장 없나, 초고추장? <laughs> 딱딱한 뚜껑을 제거하고 음, 그 다음에 그거를 찍어서 쭉 뽑으면 돼요.
그럴까?
그렇지.
똥하고 같이 다 먹을까요?
다 먹었어요.
저는 똥 안, 저는 똥 안 먹었어요. 저는 어린애 입맛이라 다 먹었어요?
아, 저 다 먹었어요.
잘했어요. 그게, 그게 진국인데.
옛날에는 이게 되게 넓은 그 길이었다는 거지.
어, 그렇지. 이러면 넓은 길이지. 아, 이 길 너무 예쁘네요. 그렇, 그렇다고 뭐 이렇게 막 가게들이 막 있는 것도 아니고. 저 많이 본 술인데 저것도?
같이
먹어본 기억은 없는데 본 술인데. 이거 완전 옛날, 옛날식 짚으로 이렇게 한. 아, 창호.
ずっと昔。
아, 저는
아, 진짜 못 가시네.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아, 와,
いかがですか？
와.
これで作ってるのか？
멋지다.
はい、はい、はい。
어, 이걸로 간장 만드신대요.
아, 이거 두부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아, お豆腐に合いそうですね。
そうです、そうです。
응? 맛있다. 아,
はい。はい。
뭐 이쁘다.
아, 어제 무조림을 먹었다는 게 갑자기 기억이 난다.
어, 맛있겠다. 요 지역에 있는 술들이네요, 다 여기는 전시하는 게. 아, 가게가 예뻐요.
아, 이게
오,
코인을 넣어서.
고독한 미식가 그분 거기 나왔던 건가 보다.
그렇네요.
어.
아, 아, 저기 사진 있네. 그 원작자.
이쪽이 고급 라인인가 보죠?
고, 고규라인.
ですが、これはじゅうはちどあります。
음, 그 사케를 만들 때 이거는 물을 안 넣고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짜낼 때도 이제 짜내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것만 담아내는
음, 음. 그럼 우리는 고큐 라인. <laughs> 요거랑 요거 먹어보면 될 것 같지 않아요?
오 번. 그렇지, 오 번.
거예요. 이백 엔 넣고 코인을 받아야
아, 아,
ひゃくえん、コイン。
되는
아, 아.
아, 저게 나오는구나.
응. 동전을 넣고 구 번.
불이 들어오면
요거 버튼. 네. 향이 되게 좋아요.
그래, 이게 좀 드라이한 거라고.
네. 갑수 씨가 좋아할 와인 맛있어요. 아, 오이시
어, 괜찮다.
아, 칼칼하면서
아, 음.
고독한 미식가
어, 고독한 미식가가 좋아하실 만하네. 어.
캡슐은 뒤에 딱
복잡하네.
おっと、 sorry。
아, 엔, 엔코가 났구나.
음.
어. 일본이니까 엔코가 괜찮지.
일단 뭐
ラストだとちょっと。
공짜.
이빠이.
아, 예, 예, 예. 와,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그래요?
네, 되게 펀치가 있어, 술이.
음.
오, 이거 재밌다.
묵직하네.
네, 펀치력 있어, 펀치.
뒤에가, 뒤에가.
음. 야쿠르트 맛이 나요.
음.
아,
아, 처음에는 살짝 가벼운 줄 알았는데 뒤에 누룩, 누룩 맛이 묵직하게 쭉 치고 올라오네.
음, 음. 마지막에
아, 독특하다.
음, 저는 오 번.
오 번, 저도 오 번.
어, 어, 오 번.
음.
저도
준마이다이긴죠.
어, 이거 한 병 사가야겠어. 더 마시면 취해서 안 돼.
이게 옛날에 술 배달할 때 호차 그건가 사실.
이거는 마쓰리 할 때 쓰는 가면이네. 네. 제가 술이랑 상관없는 거잖아.
네, 아마 수집
<laughs> 아우, 힘들어. 뭔데?
뭐 그러니까.
그냥 술이네. <laughs> 나는 술이네, 사람이 아니었네.
전생에 우리 분에.
직접 만들었어요.
플레이보이인데?
아, 그래요? 어, 조금 더.
이건 제가 사가겠습니다. 네, 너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이렇게 조그만 역에 붙어있는
여기가
술집이야. 아, 기가 막히네. 저는 이 세트를 먹어보겠어요.
맛을 본다.
음, 요것도 사가현의 술인가요?
鹿島駅の近く。
카시마역 바로 옆에 있는 양조장에서 이 지역에서만 맛볼 수 있는.
아, 가시마 근처에. 음.
어, 그래, 그럼 먹으면 그렇지.
어, 좋다 좋다. 그럼 널리 가는 것과 지역 거를 먹어보면 좋. 아니, 우리가 이 술에 집중하는 사이에 이 바깥은 너무 아름답네요. 와, 이 풍경 뭐야?
너무 좋아 진짜. 저도 저거 보고 있었는데.
이야, 야, 사가가 술이 좋구만. 어.
같이 어제
미츠타케 후쿠오카가 이거는 못 이긴단 말이죠. 음, 와, 반찬이에요.
우주 우
좋다, 반찬. 건배할까요?
네, 이 술이.
그렇다면 저는 음,
고급이네.
아, 난 사가 술이 좋네. 어?
단맛하고 쓴맛이 같이 있어, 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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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
쓴맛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여성적이고 부드럽지만은 않은, 그러니까 그 독한 거, 드라이한 거 말고 쓴맛이 싹 있어요.
아, 쓴맛이 딱 끝에 올라오네.
그게 아주 매력있네.
저도 한 모금 더
어, 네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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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먹고 나서.
어.
나베시마 우리가 좋아하는 물처럼 넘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멋을 안 부리고, 어, 어.
네, 물처럼 싹 넘어가는 그게.
멋, 멋 같은 거 안 부리고 딱 그냥.
음,
이건 벤츠 같고 이건 아우디 같다. 약간 차로 따지면 약간.
좋은 비유네요.
응.
두 가지 술 다 어, 어디 가서 먹기 힘들 정도로 진짜 맛있어요.
음. 아, 이거 좋다.
야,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술 맛을 밝혔지? 많이 발전했다. 그냥 취하면 좋았는데, 좀 달지 않고 취하면 좋았는데, 와.
옛날에 도수밖에 안 봤는데.
<laughs> 아, 역 앞에서 사케 마시고 있습니다.
いいですね. <laughs> 하루 종일 앉아 있었으면 아침에 와서 저녁 때까지 해지기 전 해질 때쯤 일어나서 딴 술집 갔으면 좋겠다.
日本車飲まれるんですか? 저 보세요, 지금 밖에.
우와.
우와.
夕日かな。あ、夕日の。
아, 사진에 잘 안 담긴다 이거. 이렇게 아름다운 술집이 어딨어 세상에. 내가 본 술집 중에 제일 제일 이 컨셉 컨셉 면에서는 최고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우리 온다고 닫은 거예요? 병이 없고 여기는 오히려
じゅうきゅうねん連続日本一を去年明け渡してしまって。
어, 뭐 뭐지? 뭐, 뭐 생선 대가리 아닌가? 이빨 아닌가 이거?
그러네요.
でも一番の
자, 그럼 일단 맥주 한잔 해보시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 젓갈로 담아서. 이거는 새우예요. 조그만 새우.
で、それで実企画をコロナ前までやってたんで。
와, Alien, alien.
아, <laughs> おいしいです.
에리, 에리안. Alien, alien.
이거는 뭐예요, 정확하게?
손 넣으면 물
全てでもなくて。
바다 맛이 나네요.
식감이 좀 희한하다.
ごじゅうも
광어.
광어 새끼.
날로 사시미로 알을 먹게 하는 건 여기밖에 없어요.
음. 오. 기분이 좋아졌어.
さんかげつごぐらいから韓国人がいっぱい来るから。
들고 있어요?
아, 유즈코쇼. 다른 데서 먹기 힘든 맛이네요.
広島まで行ってその人に
이 해산물과 다 이렇게 그 재밌게 만드시네. 이게 와 맛있는 음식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 없지만 다 처음 먹어보는 맛이고 납득이 그래도 가는 맛이고
재미를 좀 넘어서 가지고 뭔가 또 나름 깊이도 있는 그런.
진짜 좋은 재료들, 고급 재료들, 뭐 전국으로 유통되는 그런 재료들은 아니지만 이 지역에서 나는 작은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든 더 맛있게 만들려고 이렇게 하시고 뭐 직접 채소도 키우시고 하시는 게 음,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생긴 건 무섭게 생기셨는데.
それは外に行く。
みんな美味しいです。
아리가또.
이, 이 집은 재밌다.
네, 재밌네요.
で、福岡泊まられて帰られる。
슬슬 아 모르겠다는 느낌이 오는데 둘째 날 이제 마지막 점으로 가네요.
と かね、あったじゃ ないですか。流れは近いで す。
일 년 사이, 일 년 사이에 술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아.
늙었어.
福岡でもう州 福は、だから、
아니 갑수씨는 그러면 안 되지.
그래도 최선을 다해 마셔보겠습니다.
うちの家内福岡高校なんですけど、でも、やっぱ州の人のあの、母校愛はね。
사가 묘하네요. 아, 밑에서부터 깊게 넣어서 십, 팔, 육, 십.
된다.
한 번 더?